결국은 이제 국민들이 판단하시겠지만, 예, 정말 저는 이제 지금까지 어, 우리한테 보여줬던 그 보수 정치는 이제 어, 자기 역할을 다 했다고 봅니다.
판단하시겠지만, 보수 정치. 예.
어, 아니, 아니, 보수 정치가 지금까지 우리 앞에 보여주었던 그왜 벌써 그분들 이 배출한 대통령이 두, 두 사람이 지금 한 사람은 탄핵이 결정되고 파면이 됐고 한 사람은 지금 탄핵 소추가 된 마당이니까.
아, 지금까지. 예. 아, 어, 한 사람.
그래서 정말 한국의 정치의 막 경쟁의 어떤 이 구조 자체가 이제 바뀔 때가 되었다.
음,
그래서 정말로 어, 이 공동체의 합의, 법치나 민주주의 자체도 부정하는 사람들은 조금 좀 양, 극단으로 밀려나고 나머지 이 세력들끼리 국가의 미래를 놓고 토론하는 그런 걸로 바뀌었으면 어떨까 싶고요.
음,
다만 이제 국민들이 바라는 리더십이 저는 바로 이것만큼이나 어려웠던 시기가 아이엠에프 시기 아닌가요?
예.
그때 결국은 국민들이 김대중이라는 리더를 선택을 했어요. 그런데 그 김대중 리더십의 제일 핵심은 뭡니까? 나는 그걸 표현을 이 다산 선생이 표현한 대로 목민관적 리더십이라고 봅니다.
예.
다산은 승냥이나 호랑이처럼 이 양순한 백성들을 뜯어먹는 그 탐관오리들을 어, 이제 벌주고 그놈들로부터 그런 탐관오리들 또 그런 이인이나 승냥이 같은 그런 싸운 동물들로부터 국민을 지키는 사람을 목민이라고 그랬다.
예.
그런 목민관형의 리더십, 국민을 보호하고 지키면서도 어, 우리 전체를 자꾸 이렇게 갈라치기 하지 않고 하나로 힘을 모을 수 있게 하셨던 그분의 리더십. 그게 결국은 우리가 삼 년인가요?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게 한 리더십.
예, 극복할 수 있었죠.
그때 디제이는 정치보복 없다.
그렇죠.
그 다음에 그동안 저 당신을 그렇게 힘들게 했던 박정희 정권의 인사를
세명이 총리를 시켜버리죠.
하고.
통합을 하셨죠.
예, 그러니까 그런 바로 국민들은 이 위기시가 되면 그런 김대중 대통령과 같은 그런 리더십이 생각날 거고, 그런.